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오늘 하루에도 전 세계적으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생이 마감되었다는 것입니다. 생이 마감되었다는 것은 죽었다는 말입니다. 죽었다는 것은 그에게 주어진 시간이 모두 소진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아직까지 주어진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일 아침을 맞아서 눈을 떠서 우리가 내일 아침에도 살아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내일 아침에도 계속 남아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주신 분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시간의 길이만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생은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시간이기 때문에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주어진 시간을 무엇인가와 끊임없이 바꾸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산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시간을 무엇인가와 바꾸는 것입니다. 평생을 학문과 자기 시간을 바꾸는 사람은 학자가 됩니다. 상업과 자기 시간을 바꾸는 사람은 사업가가 됩니다. 도박과 자기 시간을 바꾸는 사람은 도박꾼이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때를 때우기만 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과 자기의 시간을 바꾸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을 무엇과 바꾸어왔습니까? 그 결과가 오늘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을 무엇과 바꾸려고 하십니까? 바로 그 결과가 여러분의 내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매일매일 내가 무엇과 내 시간을 바꾸는지를 생각하고 살아가지 아니하면 언젠가 내 인생에서 시간이 소진되는 순간, 내 코끝에서 호흡이 멈추는 순간 그 사람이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아침에 동쪽에서 뜬 해는 질 때까지 그 빛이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태양의 빛이 가장 아름다운 시간은 서쪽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석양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젊은 시절도 아름다워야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생이 끝나는 시점이 될수록 서쪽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석양처럼 수없이 많은 사람의 마음을 붉게 감동시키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자기를 위해서 삽니다. 자식들 다 키우고 은퇴하고 나면 자기 취미생활에만 올인합니다. 취미생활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취미생활의 공통점은 취미생활은 자기 만족, 자기 유익만을 위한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서 죽을 때까지 취미생활에만 올인하면 거기에는 다른 사람이 개입할 틈이 없습니다. 오늘 밤이라도 색스폰을 불다가 코끝에서 호흡이 끝나면 어떻겠습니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우리는 정말로 내가 무엇과 내 시간을 바꾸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가 바로 우리 인생의 마지막 모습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겨울이 되어서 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앙상한 가지들만 남습니다. 잎이 다 떨어졌는데도 상하지 않고 가지만 남았는데도 우람하게 위용을 자랑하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어떤 나무인지 아십니까? 느티나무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단 한 번도 생명의 유실을 맺어본 적이 없는 나무입니다. 우리 마을이 500년 된 마을인데 500년 전에 우리 조상들이 이 지방으로 들어와서 우리 마을에 첫 번째로 심은 것으로 알려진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500년 된 느티나무입니다. 지금 잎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런데도 그 위용은 대단합니다. 어른 몇 사람이 두 팔을 벌려야 그 둘레에 닿을 수 있습니다. 500년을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단 한 개의 생명의 열매도 맺어준 적이 없습니다. 그런 나무는 500년이 지나도 그렇게 웅장합니다. 느티나무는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모든 양분을 사용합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모든 영양분을 자기 몸통을 키우는 데에만 사용합니다. 자기를 더 크게, 더 웅장하게 만드는 것이 느티나무의 유일한 관심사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만을 위해 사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자기 유익, 자기 만족, 자기 성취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참으로 위용이 있어 보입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했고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외적으로는 화려해 보입니다. 마치 500년 된 느티나무처럼 웅장하고 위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거나 나누어 준 것이 별로 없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를 위해서만 사용했습니다. 시간도 재능도 물질도 심지어 사랑까지도 모든 것을 자기중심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은퇴한 남자들이 누리는 취미 생활을 보십시오. 색소폰 배우기, 서예 배우기, 골프는 기본이고 온갖 취미 활동에 몰두합니다. 이런 활동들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철저히 자기 만족, 자기 유익만을 위한 활동이라는 것입니다. 색소폰을 배우는 것도 자기가 좋아서 서예를 하는 것도 자기 만족을 위해서, 골프를 치는 것도 자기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입니다. 이 모든 활동에는 다른 사람을 위한 배려나 희생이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한 시간 투자입니다. 이렇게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느티나무처럼 당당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지막은 어떻겠습니까? 500년을 살아도 아무도 그들을 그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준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느티나무가 아무리 크고 웅장해도 사람들이 그 나무를 보고 감사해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나무로부터 받은 것이 그늘 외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유용한 열매도 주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만을 위해 모든 것을 소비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평생 감을 생산하고 평생 포도를 생산하고 평생 사과를 생산한 유실수들은 잎이 떨어지면 어떤지 아십니까? 나무가지들이 뒤틀려 있습니다. 앙상함이 느티나무와는 전혀 다릅니다. 세상에 뿌리를 내린 이후 자기를 위해서 산 적이 없거든요. 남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제가 고창에 있을 때 저희 사랑채 뒤에 큰 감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나무 중간이 썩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 썩는 부분을 도려내고 시멘트로 메우면 될까? 아니면 이걸 베어야 될까? 그래서 저하고 나이가 비슷한 동네 어른한테 물었습니다. 와서 우리 집 감나무 좀 봐줘요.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그분이 그랬습니다. 이거 우리 어릴 때 다 올라가서 놀던 감나무예요. 이거 100년 됐습니다. 유실수는 100년 되면 다 끝입니다. 수명 다 했습니다. 이거 베어야 됩니다. 남을 위해서 열매를 맺어주지 않는 느티나무는 500년을 살고도 아직도 건강한데 남에게 자기 진액을 다 빼어준 유실수는 100년을 못 넘기고 썩어 없어집니다. 그래서 군에 신청해서 그 나무를 베었습니다. 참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도 저희 집에는 감나무 두 그루가 아직도 또 있습니다. 100년은 안 된 나무죠. 잎이 다 떨어져서 앙상하게 뒤틀린 그 감나무를 보면요. 꼭 뭐하고 같은가 하면 옛날 우리 어머니들의 밀가루 반죽처럼 축 처진 젖가슴처럼 보입니다. 옛날에는 형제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때 분유가 있었습니까? 우리 어머니들은 7형제, 8형제, 9형제를 전부 자기 젖으로 먹여서 키우셨습니다. 자기를 돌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의 젖가슴은 밀가루 반죽처럼 처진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축 처진 젖가슴이 보기 싫은 것이 아니라 숭고하고 거룩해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신 주님, 그 주님을 나무에 비유한다면 자기만 위해서 500년이 지나도 위용을 자랑하는 느티나무이겠습니까? 아니면 자기를 다 내어주고 뒤틀릴 대로 뒤틀린 유실수 나무이겠습니까? 두 말할 것도 없이 자기를 다 내어주고 뒤틀린 유실수 나무에 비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삶의 모습을 사람의 지체에 비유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8형제, 9형제 키운다고 당신 몸을 돌보지 못해서 밀가루 반죽처럼 축 처진 옛날 우리 어머니들의 젖가슴에 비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겉으로는 뒤틀리고 초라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생명을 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유실수가 100년밖에 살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른 생명을 위해 내어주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진액을, 자기의 영양분을, 자기의 생명력을 모두 열매를 통해 다른 생명들에게 나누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실수는 느티나무보다 짧은 생을 살지만 사람들은 유실수를 더 사랑하고 더 소중히 여깁니다. 왜냐하면 유실수로부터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시원한 과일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 영양분을 공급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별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자기 취미생활이나 자기 만족을 위해서는 시간과 돈을 쓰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줍니다. 시간도 재능도 물질도 사랑도 모든 것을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의 고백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졌다. 이 고백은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임박한 자신의 죽음을 목도하면서 행한 고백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옛날 유대인들은 제사의 목적에 따라서 제사를 5가지로 분류했습니다. 하나님께 자기를 완전 위탁하는 번제, 희생과 봉사를 하는 소제, 다같이 잔치를 벌리는 화목제, 내가 누구에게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속하기 위한 속죄제, 내가 누군가의 물건에 손해를 끼쳤을 때 그 물건을 보상하기 위해서 드리는 속건제. 이렇게 목적에 따라서 5가지 제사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를 어떻게 드리느냐에 따라서 4가지로 또 나뉘어졌습니다. 제물을 불에 태워서 다 하나님 앞에서 태우는 것을 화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높이 올려서 드리는 것을 거제, 제물을 제단에서 이렇게 흔들어서 드리는 것을 요제, 피와 포도주처럼 액체를 제단에 부어드리는 제사를 부제 또는 전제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자기 인생을 전제로 표현했습니다. 컵에 물이 있는데 제가 이 물을 쭉 부으면 얼마 남았는지 보이잖아요. 모래시계처럼 말입니다. 바울은 자기 시간을 하나님 앞에 다 부어드리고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는 걸 지금 보는 거예요. 바울 역시도 인생은 시간인 줄 알았습니다. 자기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바쳐드리고 이제 시간이 꼭 떨어져 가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전제를 드릴 때는 제사장이 포도주나 기름을 제단에 부어드렸습니다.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쭉 부어서 제단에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습니다. 바울은 자기 인생을 바로 그런 전제와 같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 시간을, 자기 재능을, 자기 능력을, 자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다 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한 방울도 아끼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는 한순간도 남겨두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부어드렸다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자기를 아끼지 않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부어드리는 삶입니다. 마치 전제를 드릴 때 포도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제단에 모두 부어드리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과 사랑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다 부어드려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자기를 위해서는 90%를 사용하고 하나님을 위해서는 10%만 사용합니다. 이것은 전제가 아닙니다. 전제는 모든 것을 다 부어드리는 것입니다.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붓는 것이 전제입니다. 바울은 자기 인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모든 시간을, 모든 재능을, 모든 능력을 복음을 위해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다 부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전제와 같이 부어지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자기를 아끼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부어드리는 삶입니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은 비록 세상에서는 유실수처럼 뒤틀리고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귀한 재물이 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인생은 생존 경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싸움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싸움이라고 다 동일한 싸움이 아닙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사람을 짓밟고 불의마저 불사하는 악한 싸움이 있는가 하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하는 선한 싸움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 느티나무처럼 악한 싸움을 싸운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주님의 도구로 살기 위해서 자기의 마지막 힘까지 뽑아내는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많은 사람들이 인생길을 걷습니다. 대개 욕망의 길을 걷습니다. 여러분 욕망은 물거품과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세수대야에 손을 넣어서 막 흔들어 보세요. 물거품들이 막 일어납니다. 물거품 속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물거품은 펑펑펑 터져서 다 없어집니다. 물거품 같은 욕망의 길을 달리는 것은 물거품처럼 자기 인생을 소진시켜 버리는 겁니다. 내가 욕망의 길을 걸으면서 태산 같은 재산을 모았다 할지라도 나는 못 가져갑니다. 그것 때문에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들만 원수처럼 싸웁니다.
바울은 자기 욕망의 길을 달리지 않았습니다. 소명의 길을 달려갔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소명의 길, 그 길을 완주하기 위해서 바울은 자기 생명을 걸었습니다. 바울에게는 명확한 소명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울의 소명이었습니다. 바울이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다 복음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복음을 영접하고 어떤 사람은 돌을 들고 바울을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의문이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영접하고 어떤 사람은 복음을 듣고도 오히려 나를 미워하게 하는가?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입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데 주님께서 그 사람들 가운데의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 주님께서 선택하신 사람, 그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구인지 바울이 모르잖아요. 바울이 알면 그 사람들 주소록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 박해받을 일도 없고 감옥에 갇힐 일도 없고 매맞을 일도 없는데 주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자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건 분명히 확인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죽을 때까지 지중해 세계를 누비고 다녔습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선택하신 한 사람, 그 사람이 나를 통해 복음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서 27절입니다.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이 왜 이렇게 살았습니까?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왜 춥고 배고프고 왜 그 고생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한 사람에게라도 주님의 생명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명의 길을 완주하는 삶입니다. 믿음을 지켰으니 여러분, 믿음은 지키는 것입니다. 사력을 다해서 지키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려는 의지와 행동과 실천이 수반되지 않을 때 믿음은 여러분의 삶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관념으로 끝납니다. 그런 믿음은 여러분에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믿음을 내가 지킬 때 그 믿음은 나의 삶으로 승화됩니다. 바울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나의 믿음을 지켰다고 할 때 바울이 헬라어 동사 테레오라는 동사를 썼습니다. 테레오는 테로스 파수꾼이라는 명사에서 나온 동사입니다.
바울은 자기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한 파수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성을 지닌 인간입니다. 내가 나를 파수하지 않으면, 나를 지키지 않으면 어제까지 내 믿음이 하늘처럼 높았을지라도 오늘 땅 밑으로 꺼집니다. 바울은 죽을 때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자기 믿음에 대해서 파수꾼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완주하고 믿음을 지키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은 삶과 자기 인생 시간을 맞바꾼 거예요. 바울이 자기 시간을 그와 같은 삶과 맞바꾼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시간을 바꾼 것은 그렇게 삶으로써 자신을 통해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의 이 모습을 나무에 비유한다면 자기만 아는 아름다운 느티나무가 아니라 땅에 뿌리를 박으면서부터 썩어서 톱질을 당할 때까지 사람들에게 모든 생명의 열매를 끊임없이 제공해주는 비틀어진 유실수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지체에 비유한다면 우리를 키우기 위해서 밀가루 반죽처럼 축 처진 옛 어머니들의 젖가슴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사람을 살리고 사랑하기 위해서 자기의 시간을 몽땅 바꾼 사람, 아름다운 느티나무가 아니라 비틀어진 유실수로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신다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까요? 그들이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것도 우리를 위해서였고 부활하신 것도 우리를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처럼 자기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십니다. 이 면류관은 세상의 어떤 왕관보다도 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영원히 썩지 않는 면류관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영광은 잠시입니다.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라도, 아무리 많은 재산을 모아도, 아무리 큰 명예를 얻어도 모든 것이 잠시입니다. 하지만 의의 면류관은 영원합니다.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빛나는 면류관입니다. 이 면류관은 자기를 위해 산 사람들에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며 산 사람들에게만 주어집니다. 전제와 같이 자기를 부어드리며 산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상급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 가지 삶의 방식을 보았습니다.
500년을 살아도 자기만을 위해 사는 느티나무 같은 삶과 100년도 못 살지만 끝까지 다른 생명들을 위해 열매를 맺어주는 유실수 같은 삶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겉으로는 웅장하고 위용이 있어 보이지만 아무도 그리워하지 않는 느티나무 같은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겉으로는 비틀리고 초라해 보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고 감사해야 하는 유실수 같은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바울은 분명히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고 모든 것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전제와 같이 부어드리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의의 면류관이라는 영원한 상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자기만을 위해 시간을 사용해 왔다면 오늘부터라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시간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자기 만족과 자기 유익만을 추구해 왔다면 오늘부터라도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재능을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데 사용하십시오. 여러분의 물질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는 데 사용하십시오. 여러분의 시간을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십시오. 여러분의 사랑을 상처받은 사람들을 치유하는 데 사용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은 비록 겉으로는 뒤틀리고 힘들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삶이 될 것입니다. 마치 옛날 우리 어머니들의 축 처진 젖가슴이 보기 싫은 것이 아니라 숭고하고 거룩해 보였던 것처럼 여러분의 희생적인 삶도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분도 바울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이 면류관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상급입니다. 세상의 모든 영광과 부귀영화는 잠시이지만 이 면류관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하늘나라에서 여러분은 이 면류관을 쓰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무엇과 바꾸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영원이 결정됩니다. 자기만을 위해 시간을 바꾸면 느티나무 같은 삶이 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시간을 바꾸면 유실수 같은 삶이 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시간을 선한 싸움을 위해, 달려갈 길을 완주하기 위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지막에 여러분도 바울처럼 의의 면류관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